마음이 제 마음대로 못하게 선악을 알고 다스려야 합니다. 마음이 절대적으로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하려 하면 마음을 책망하고 꾸짖어 엄한 벌을 줘야 합니다. 자기가 쥐고 명령하고 주관하고 다스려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기 마음과 생각이 이 육을 다스리지 못해 육이 죄를 지어 마음도 생각도 몸도 그 대가를 받습니다. 마음이 악하고 불의한 자는 안 고치면 결국 사망으로 가게 됩니다. 마음고생, 결국 육신 고생입니다. 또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그래야 마음이 편해집니다. 자기 마음을 절대자 하나님과 구원자께 맡기고 그에 따라 자기 마음을 자기가 책임지며 행해야 합니다. 자기 마음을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꽁꽁 묶어 자기 마음대로 못하게 하고 오직 하나님 뜻대로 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하는 자는 대성공, 영원한 성공을 하는 자입니다.